네, 이지아 씨의 교통사고 소식 큰 부상이 없어서 정말 다행인데요. 사고 소식이 전해지는 과정에서 이지아 씨의 차량 수리비가 전해드린 것처럼 3천만 원에 달할 것이라는 내용이 보도돼 또 다른 화제를 낳았죠. 억소리 나는 스타의 애마, 스타의 개성만큼이나 화려한 차량들이 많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어서 만나보시죠. 8일 오전 배우 이지아의 교통사고 소식으로 연예계가 들썩였습니다. 때 아닌 이지아의 교통사고 소식도 그렇지만 당시 이지아가 타고 있던 차량의 수리비만 3천만 원에 달할 것이라는 추측은 네티즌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당시 이지아가 타고 있던 차량은 이탈리아의 명품 자동차 브랜드 M사의 2011년형 Q 모델로 가격만 약 1억 9천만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김래원과 류시원의 차로도 유명세를 떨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차승원이 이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면서 차승원 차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가 하면 지난 1월에는 김태희의 차가 네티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월드스타 비와 국보급 미녀 김태희의 열애에 차가 한몫 톡톡히 한 것인데요. 두 사람의 007 데이트에 사용된 김태희의 애마는 모델로 활동 중인 T사의 C 모델로 김태희의 열애 보도 후 일명 김태희 차로 불리며 덩달아 홍보 효과를 누렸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예요.
스타의 열애와 함께 유명해진 차는 또 있습니다. 이병헌, 이민정 커플의 열애와 함께 화제가 된 이민정의 자동차인데요. 데이트를 위해 이병헌 집으로 손수 자신의 자동차를 몰고 온 이민정. 당시 이민정이 타고 있던 차량은 L사의 R 모델로 그 가격만 8천만 원을 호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520부터 9,880이요.
이민정의 애마가 평소 그녀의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SUV였다는 사실 또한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민정은 열애 공개 이전에도 자동차와 관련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바 있죠. 이병헌의 것과 같은 회사의 차량에서 찍은 이민정의 셀카 때문이었는데요.
씨 차에서 이민정 씨가 찍은 사진이다 해가지고 계속 검색어에 올라오는데요. 이병헌 씨 차는 시트가 검정색이에요. 일단은 그 사진의 차는 이병헌 씨 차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화제를 모았던 이병헌의 자동차는 영국의 슈퍼카로 불리는 B사의 C 모델로 아이돌 스타 지드래곤과 송승헌 등의 애마로도 유명한데요. 가격은 2억 9천만 원을 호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듯 스타의 억소리 나는 애마는 굳이 사건 사고에 연루되지 않아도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지난 3월 교통사고로 반파된 장근석의 애마는 1억 4천만 원대의 P사 모델이었고요.
2010년 도난당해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연정훈의 애마 역시 2억 원대의 P사 차량이었습니다. 연예인이 타는 자동차 중 가장 높은 가격을 자랑하는 자동차는 배우 박상민의 애마, L사의 D모델. 전 세계에 몇 대 없는 이 차는 그 가격만 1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양현석, 배용준의 애마도 억소리 납니다. 이들은 독일의 고급차인 M사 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이건희 회장이 타는 차로도 유명한 이 차의 가격은 약 7억 8천여만 원이라고 합니다. 5억 원대의 B사 A 모델을 타는 것으로 알려진 권상우는 최근 SNS를 통해 새로운 애마를 공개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권상우가 앉아있는 화이트 컨버터블은 F사의 C라인 제품으로 기본 사양만 무려 3억 5천만 원.
그래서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라고 <laughs> 사진을 찍어 보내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차는 JYJ의 박유천 역시 소유하고 있는데요. 같은 그룹의 김준수는 이보다 조금 더 비싼 F사의 I 모델을, 김재중은 5억 원대의 L사 차량을 애마로 선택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비싼 해외 차만이 스타들의 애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국민 MC 유재석은 7,900만 원대의 H사 모델을 타고 있고요. 티파니 경차로 검색어를 장식한 소녀시대 티파니는 C사의 S모델을 타고 있는데요. 이 차는 티파니만을 위한 국내 유일의 핑크카로 화제를 모았었죠.
네, 그게 역시 최고입니다.
국내 유일하면 빼놓을 수 없는 노홍철도 최근 새롭게 랩핑한 뉴 홍카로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억소리 나는 슈퍼카에서 스타의 개성을 제대로 살린 드림카까지, 스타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자동차. 화려함도 좋고 개성도 좋지만 무엇보다 안전운전하는 스타 되길 바랄게요.